안녕하십니까, 누비라헌터입니다. 21년 첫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낚시가 아니고요. 오늘은 제 차박 캠핑을 시작했는데 제 장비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장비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제 에마 모하비 더마스터이고요. 그리고 텐트는 아이두젠 A10입니다. 차량 도킹용 텐트고요. 그리고 원터치형 자동 텐트입니다. 이렇게 폴대를 잡아 빼가지고 설치하는 겁니다. 그리고 위에 플라이를 띄웠고, 그 특징은 육각형 모양의 텐트입니다. 공간 활용이 매우 좋고요. 내부 모습은 이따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킹한 모습이고, 그리고 안에 잘 때 바닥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스팀팟 Z 스팀 보일러를 장착을 했습니다. 이것은 스팀팟 Z 보일러입니다. 이렇게 창문에다가 거치를 했고요. 그러면 텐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많이 펄럭거리고 그러는데, 자, 그래도 간단하게 텐트 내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은 이렇게 육각형이고요. 육각형이라서 공간 활용도가 매우 좋습니다. 중앙에다가 테이블 놓고, 일단 뭐 빡빡하게는 6명에서 편안하게는 4명까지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출입구가 두 개가 있는데 차량을 기준으로 양쪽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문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수납한 수납걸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장을 보시면 이렇게 랜턴 걸이가 있고 육각형 그물망이 있는데 간단한 수납을 위해서 좀 편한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은 차량 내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킹한 모습이고요. 지금 이렇게 잘 친다고는 쳤는데 이게 바람이 워낙 세가지고 벌써 이렇게 틈이 떴어요. 위에 끈을 좀 고정을 해야 되는데 고정을 안 했더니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따가는 일단 차를 한번 써야 되니까 한번 차를 쓰고 나서 다시 한번 멋지게 도킹을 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렇게 보면 문을 도킹을 해가지고 오픈할 때와 그 닫을 때가 있는데, 여기서 저희가 이제 캠핑을 하다 보면 고기도 구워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차 안에 냄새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자크를 닫아두면 됩니다.
지퍼를 닫아두면 냄새가 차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을 수가 있죠. 이렇게 닫아두면 됩니다. 그리고 뭐 그물망도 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 오픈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킹한 모습이 차와 이렇게 완벽하게 도킹이 돼 있어도 이 차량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오염물질도 있고 더러울 수가 있는데, 저는 여기 그 트렁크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 텐트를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끼워주고 트렁크에 끼워주고 탁탁 닫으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차량 내부의 모습이고요. 스팀팟 보일러 매트입니다. 차량 내부에 딱 맞추려고 제작을 부탁해서 이렇게 제작을 해서 차 내부 이 사이즈에 딱 맞게끔 제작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가에서 틈이 있으면 냉기가 올라오는 것도 있고 해서 딱 맞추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평탄 작업은 2열이 그러니까 6인승이라서 의자가 두 개라서 틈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자를 접고 평탄 매트를 설치를 한 다음에 스팀팟 보일러 이 스팀 매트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창문은 이지커튼, 그 차량 커튼을 달았습니다. 자, 아무래도 커튼이 있어야 좀 잠을 자는데 편히 잘 수 있죠. 자, 이쪽은 건물이 있고 해서 커튼을 닫아 놓은 모습이고, 이쪽은 항구, 네, 바다 view입니다. 자, 이렇게 내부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정도 하면 이렇게 두 명이 자기에는 아주 불편함 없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제 내부는 스팀 보일러를 깔아 가지고 바닥을 따뜻하게 했고, 이 공기는 아무래도 등이 따뜻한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 공기가 따뜻해야 입김도 안 나고 또 골고루 따뜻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무시동 히터도 사용하고는 있지만은 저는 기존에 쓰던 파세코 27 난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주 따뜻하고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누비라헌터의 차박캠핑 장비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올해 차박캠핑을 시작을 했으니까 한 4월달, 5월달까지는 낚시 겸해서 이렇게 항구나 뭐 부둣가 이런 쪽으로 낚시를 할 수 있는 장소로 차박캠핑 여행을 떠날 계획입니다. 자, 올해 누비라헌터 차박캠핑 낚시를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